그러면 십삼 호 다 이동하세요, 라돈으로.
자,
오크 형, 오크 형 초대 줘.
두 파티만, 두 파티만.
아, 두 파티만? 그러면 통선 파티랑 디오 파티만 오세요.
네.
너나 할 거 없이 다 같이.
제가 진진 형님이랑 해서 들어갈게요.
네, 알겠습니다.
애들 나온다.
와우.
와와.
자, 요정들 앞으로 조금씩만 당겨줘요. 요정들 앞으로. 판도 있어.
잠깐만, 여기 가운데 있는 거.
판.
들어가야 돼요, 형들. 너무 빠진다. 자, 메인 죽일 수 있는 거.
이거 위쪽으로 올라와. 열두 시 쪽으로. 형들 열두 시 쪽으로 비었잖아. 위에.
들어가야 돼. 우리가 들어가야 돼. 겨, 우리는 신화 패티가 하나도 안 들어가잖아요. 들어가서 흔들자.
아이고, 또 들어가다가 또 죽는다. 우리 형님들 다 같이 들어가 주세요. 우리 너무 많아요 지금.
같이 들어가지. 따로 들어가면 다 죽는다. 야, 내가 안에 흔들고 있을게. 도표변신 쪽으로 들어와봐.
들어와 있어요.
와, 내가 하나도 없다. 진짜 퍼플 진짜 죽이네. 있네.
뒤에 팔이랑 저 경로가 아니 경로왕이 계속 우리 자른다. 통골렘이랑. 이거 그냥 들어갈 거면
여기 리딩 잡아줘야 돼.
계속 들어오셔야 돼요.
안쪽 훈이 조심해.
자, 들어가 주자.
자, 애들 많아. 어, 얼마 없어 이제. 많이 잘렸다.
자, 쌈 싸 먹어.
애들 우왕좌왕 하고 있어요 지금.
자, 덮치면 돼. 이제 쭉 올라와, 쭉 올라와.
야, 난 법사서 살짝 살짝 해야 돼.
어, 그냥 몸 사려. 외곽에서 애들만 봐.
중달령 배를.
배려하신 형님들 북쪽 안전하니까 들어오세요.
배를.
자, 위로 조금씩만 당겨줘요, 형들. 위로, 위로. 열두 시 방향으로.
오케이.
애들 반은 줄었어요.
북쪽 형들 이동하시죠. 이동하시죠, 형님들. 나무로 빨리 합류.
나무까지 올라가서 나무 안전, 지금 나무 안전. 애들 다 뺐어. 나무 안전.
네, 확인.
자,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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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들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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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쪽으로. 다시 시계, 시계 방향으로 도는 거야.
자, 왼쪽으로 그냥 쭉쭉쭉 들어가자. 먼저
왼쪽으로, 왼쪽으로 여기 돌아, 돌아, 돌아.
북은 계속 안전.
꼬리 잘라.
가자.
배려하신, 배려하신 형님들 북쪽 오세요. 안전.
방금 북쪽에서 감사하는데 그냥 안으로 쭉 들어가도 돼요.
이거 그냥 쭉 몰아, 쭉 몰아. 형들 쭉 몰아요. 쭉 몰아, 쭉 몰아. 겁먹을 필요 없이 쭉 몰아요.
시간 충분해. 북쪽까지 갔다 와도
저희 지금 그 네.
몰아 몰아 몰아.
지금 배려하신 분들 동자리, 동태자리 한번 봐줘.
원거리 형들 스톤 골렘 좀 봐줘요. 원거리 형들 스톤 골렘 앞에 있잖아.
자, 버리고 법사부터 여기 태요.
넘어가는 애들부터 봐주세요. 넘어가는 애들 최대한.
자, 이쪽으로 들어오서.
형님 방송 소리 좀 꺼주세요.
폭망.
우리
점사 좀 하자 같이.
좋다. 왼쪽 왔다. 우리 지용은 좋아 좋아.
다시 자리 바뀌었어. 다시 자리 바뀌었어.
자, 두목.
우리 북쪽에 있는 사람들 이동할게.
도훈랑 봐줘.
자, 파푸왕. 빡대 찍혔다. 빡대 찍혔다. 빡대 찍혔다.
많이 들어온 거 보자. 바킹왕.
우리 나무로 이동하면서 북쪽에 있는 사람들 말해줘.
형 지금 위치 어딘데?
이동해야 돼. 나무 이동해야 돼. 나무 쪽으로 이동해야 돼요.
네,
가는 길에 저기 있는데 물고 갈 수 있어.
들어오세요.
합류했다고.
나도 찍혔다.
쭉 앞에 먼저 가자. 앞쪽으로.
자, 망토 캐리 백업 좀 해주세요. 우리 형님들 망토 캐리.
나 죽었어.
우측으로 그거 다 들어가. 애들 그러고 빠져. 왼
망토 형님 판 다시
애들 빠진다.
배려하잖아. 우측으로 쭉 들어가세요.
네, 라돈 안전해 아직.
시계 방향 돌고 있어 우리.
보고 있어.
오케이, 우리 지원 다 좋은 사람은 꼬리 물고 있어.
시계 방향 여섯 시죠. 현재 현재 여섯 시 쪽 가는 길 시계 방향으로 여섯 시. 중간에 잘린다 진영.
자, 우리 지금 도펠들한테 다 잘리고 있거든요, 형님들. 자, 도펠들한테 잘리니까 우리 들어가자라고 할 때 무조건 다 같이 들어가 주셔야 돼요.
<clears throat>
자, 나무 자리
몰아.
자, 나무 자리까지 먹자.
우리가 쳐내는 속도가 더 빨라요.
나무 나
나무 지금 완전 나무 완전 애들 나무 셋이야. 애들 나무 셋이야.
돌아 돌아.
네.
반대로 돌자 이제 역으로.
자, 이십구 분이야.
돌자 뒤쪽으로.
우리 위치 나무.
들어가자, 우리.
나무에서 세 시 방향 봐줘야 돼요. 포지션.
버리고 쇼트 버리고.
고기 고기 고기.
또.
나의 상황 턴 늦었어.
보는 중.
자, 우리 지금 나무 자리에 딱 지금 똘똘 뭉쳐 있거든요. 우리 격수 형님들은 앞으로 조금만 앞선에서 있자. 우리 격수 형님들이 나무 뒷선에 서 있으면 안 되거든요.
귀신만 스턴 중이에요 형.
자, 우리 앞에 서서 합시다. 서서. 자, 왼쪽 지금 브리핑도 아무것도 안 되고. 자,
어떠?
아니, 야야야야 야부터 바꿀게.
내 자리 안전한가요?
자, 우리 오른쪽 부분 신경 좀 써주시다.
까꿍 들어온 거 봐.
방송 좀
여섯 시 방향. 형님들 우리 여섯 시 방향.
자, 우리 여섯 시 방향. 자, 도펠들한테 다 잘리니까 들어와 달라고 할 때 무조건 들어와야 돼.
와와.
도펠 두 마리 봐봐봐 있잖아.
아래쪽 아우와.
방송 좀 꺼주세요.
수영이 형 방송 켜놓은 사람 방송 좀 켜주세요.
밥방 찍었어.
네, 파푸왕 같이 보세요. 자, 이거 잡고 다시 나무 빨리 올라갈게요.
그 위치 일단 봐줘야 돼.
위쪽 봐야 돼. 나무 봐. 나무 지형 봐 이제. 아래쪽 그만 보고 위에 보세요. 왼쪽.
자, 우리 다 뚫린다, 다 뚫린다.
그래는
판칠 들어온 거 한번 찍어줘 우리.
그래 나무 여섯 시 멀리. 그래 나무 여섯 시 멀리.
됐어 됐어 빠져.
따라오고 갈게요. 빡세 보고 여기 있다. 아 여기 있는데 그래. 내 자리 삼 피 독일 삼 피.
아무도 없으면 잡아버려.
오케이 잡을게. 근데 민 좀 제발. 난쟁이 민 좀. 악마. 나?
목란형 아래 중립 좀 날려주세요. 열대형 중립 있잖아 중립.
여기 오신 분 드레 드레 칠게요 저희.
봐.
드레 치고
그래 딜.
그래 딜에
이거 이거 넘어가면 바로 라던 뛰어요. 넘어가면
드레 딜 할게. 우리 드레 딜 할게.
네.
왼쪽에
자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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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들 와도 잡을 수 있어.
바로 토그레 합니다.
형님들 바로 뛰어 바로 뛰어 라던.
오케이.
빨리 녹여야 돼요.
바로 라던 라던 라던
빨리 야 다 붙어. 빨리.
두 번 눌러야 돼.
바로 벨 바로 벨하고
귀한 주문으로 바꾸시고 바로 라던 첫방 첫방으로 들어갈게요.
네.
왜 왜?
아홉 시로 뛰어요.
야 스페셜 있는 사람들은 첫방 바로 입구에서 대기피 좀 하면 안 될까?
오케이.
자 여기 나머지는 다 들어가.
잡았어요.
제자리 안전해요.
나머지는 다 들어가. 스페셜 있는 사람 얘들 어차피 들어가려고 할 거야.
들어오세요. 제자리 안전해요.
우리는 여기서 죽이는 걸로 가고 나머지는 들어가세요.
형 얘네 두 번째 방 갈 것 같거든. 그냥 두 번째 방 서. 달봉이도 두 번째 방 갔다 와.
네요.
일단 아, 아홉 시 방 앞에 격수 형들 서주세요.
자, 채팅 한 번씩
여기 밖, 이거 디오 형님이랑 들어오세요. 밖에 계신 형님들.
왔다.
자 얘들 왔다.
왔다.
스킬 키고 치자.
쳐, 셋이 쳐. 애들 왔잖아.
그냥, 그냥 쳐. 그냥 쳐.
버추얼로만 쳐. 버추얼로만 쳐. 버추얼만 해.
센 캐릭을 칼 걸어놓으면 오히려 좋아. 센 캐릭을 칼 걸어놓으면.
안에 중대장 들어왔네 뒤에. 스톤골렘 중대장.
원거리들은 그 스톤 골렘만 잡아주고 격수는 입구 버추얼만 봐.
어.
뒤에 중대장 봐.
버추얼로 계속 쳐. 원거리 한시 스톤 골렘 봐주고.
차지 쓰면 안 된다 여기서.
다리 풀리면 안 돼.
뒤에 원거리 다 중대장 보라고.
대패하지 마세요. 다들 대패하지 마. 뒤에 있는 사람들. 그랩만 해 그랩만.
중대장 보라고.
중대장
원거리들 뒤에
안에 있는 원거리들은 중대장 보래요. 뒤에.
우리 판바, 우리 판바 가운데.
자 징 찍어놨어. 파는 징 찍어놨어 형이.
죽였어. 중대장 다이.
우리 판바. 셋이 막았어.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공지 오케이.
자 경로.
우리 우리 여섯 시 지정 안 하고 있어.
인원이 없어서
인원.
어?
뭐라고 한 거지?
아니 이거 디오 형님 거기 가운데 서 있으면 이거 스페셜에 피 엄청 달 건데.
그 원거리 형님들 그 뭐냐 무조건 안에 들어와 있는 그
한두 캐릭 먼저 봐주시면 그게 편해요.
어차피 격수 스페셜을 다 죽어서.
잠깐만 잠깐만. 우리 원, 요정 에싸 있는 요정 이선까지 붙어서 에싸 좀 해줘. 붙어서 이선 나 에싸가 없어서.
나 피 좀 빼주면 안 되냐 혹시?
에싸 요정
아니 그냥 해 그냥 해 그냥 해.
할까?
음.
이게 아니 근데 아유
오, 형.
여섯 시에 에싸 요정 앞쪽으로 좀 붙어주세요.
아, 형.
원거리 저거 봐줘.
입구
다 따라가지 마, 따라가지 마, 따라가지 마. 여기 입구에서 해야 돼, 입구에서.
따라하는
중앙 안전하대요.
이거 밥샷 캐릭도 안으로.
피디 좋아.
고철 뭐야? 고철 캐릭도.
어차피 버추얼 똑같은 거 치죠.
뭐해? 응?
어차피
따라가지 마. 쪼그려 왔잖아. 오면 쳐, 오면 쳐. 우리 오면 쳐요, 오면.
괜히 까먹히니까 우리 좀 밑으로 내려갈게요, 형님들. 쟤네 저쪽 북에서 분명히 내려가 싸먹을 거거든요. 좀 밑으로.
진영 잘
나오셔서 밑으로요. 나오셔서 밑으로.
말 안 들으면 죽어요.
러브케빈님 구독 감사합니다.
동선 주세요.
네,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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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입구로 해서 저쪽으로 가게.
위 위 위쪽입니다. 위쪽.
위, 위, 아래.
설마 왕팀 크라스가 있는데 우리랑 같겠어?
뭐야 얘네 폭젠 쪽으로
얘네 갈라졌다. 얘네 갈라졌다.
꼬리 잡자, 꼬리 잡자. 팍 찍어 그냥.
아, 이거 잡고 들어가면 돼요.
쪽으로 들어가.
쭉. 쭉 잡고 들어가면 돼. 뒷줄 조심.
자, 경로 자르자 저거.
맨 뒷줄 조심. 곧 떠. 이 분 남았어. 경로왕.
경로 찍어놨어.
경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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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야 되는데.
다리 잡고 가.
까비.
자, 여기 뒤쪽 봐야 되지 않아?
야, 이거 들어갈 때 조심해야 돼.
그만 들어가는 거.
들어가줘,
빠지자 파티야. 동일아 빠져. 앱솔 쓰고 나와. 스톤골렘 한 번만 찍어볼까? 빠지자.
애들 북에서 내려왔죠?
줄 길어요.
어, 얘네 지금
줄 길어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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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야, 쭉 들어와 쭉 들어와. 이거 어 괜찮아. 이 꼬리 잡으면 돼요. 이제 계속 쭉 잡고 가.
반대쪽에서 온다. 위에서도 온다.
네. 여기 밑으로 해서 올라가는 중. 이십구 분. 제발 여기서 떠라.
기차놀이야? 아, 기차.
네. 아, 여기 제발 떠라.
북 텔존 안전해요. 북에서 오시면 돼요. 배려 당하신 분들.
경로 민부 들어간 것 같은데. 아,
빼줘.
애들 돌아. 스톤골렘, 골렘, 골렘. 여기 여기 포지션 잡아봐. 여기 포지션 잡아봐요. 붉은왕.
좁게 쓰지 말고
어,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돌아. 오른쪽으로.
와우. 우리 와우.
좋아, 지금 좋아 좋아. 점사 좀. 진화변신 요정 좋아.
두모강 찍고.
아홉 시 방향에 스톤 골렘 봐봐.
오른쪽으로 조금 넓게 와줘요.
윤보 들어갔다 스톤 골렘.
오른쪽으로 돌게 형님. 우리 밑에 너무 많이 있는다.
보는 중.
아예
오른쪽으로 형들 오른쪽으로. 요정들도 오른쪽으로.
스맥 좀
형들 잘리잖아. 막고 있으면 어떡해. 오른쪽 잘리는데. 싸먹는다 생각하고. 자.
토끼 금토끼 돌았어.
안에 고블린도 있어요. 조심하세요.
쭉, 쭉 싸먹어 싸먹어.
꼬리 잡아 이제. 도망간다.
민호 폭젠한시 저번 주 그 자리야.
오케이. 밀고 들어가면 돼요. 아니 아니 여기 여기부터 천천히.
스톤 골렘 찍었어. 우리 앞에 망토 치는 거 스톤 골렘. 칼 다시.
아, 천천히 싸먹는다 생각하면서.
네.
핑크왕 다잉. 내리왕 우리 폭젠 쪽으로 들어가고 있다 이제.
네네네. 네 여기 여기 왼쪽부터 다 내리시고 천천히.
얘네 딜 넣고 있어.
가가가가 고고고.
야 이거 보스 끝날 것 같아. 앞으로 밀착해봐. 스페셜 키고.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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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으로.
끝났다.
보스 끝났어요.
형, 우리 고블린, 여기 고블린.
잡아 이제 잡아먹어 잡아먹어 배려하지 말고.
죽일게요 다.
형, 고블린 턴 걸어놨거든요. 여섯 시 쪽에.
스톤 골렘 앞에 봐봐. 꼬봉 캐릭 앞에 스톤 골렘.
오케이, 도는 중.
보는 중, 스톤 골렘 보는 중.
다시 찍어야 돼요, 스톤 골렘.
아따.
형님들 밀고 들어와줘요. 메인들 없어 여기.
앞쪽으로 앞쪽으로 좀 붙어줘.
밀고 들어와주세요.
형님들 버추얼 밀고 들어가요. 요정들 버추얼 밀고 들어가요.
막지 말고.
앞에.
밀착 밀착.
이거 원거리끼리 뭐야 뭐야 그냥.
그래서 다시 오시면 돼요.
자 옵니다 애들.
네, 형님들 다 같이 들어가요. 다 같이 형님들. 다 같이 우르르.
그냥 돌았다.
다 같이 우르르.
대패 쓰지 마.
뺀다.
그냥 보고.
대패 쓰지 마.
들어가.
그냥 눈보예요.
들어가. 얘들 뺀다.
자 쭉쭉쭉 들어오세요. 쭉 들어오세요.
들어가 들어가. 스톤 골렘 잡아주고 오케이 베르 쭉 들어가.
자 중대장 봐
좋아요.
밀어.
중대장. 택 좀.
자 밉시다.
비경도 봐주세요. 가운데.
영도 왔어 다이. 자 우측 그냥 붙어. 밀착 그냥.
네, 그냥 올밀착.
들어오세요. 도펠은 다 들어와 도펠은.
기세에서 이겼어. 기세에서 이겼어.
다 들어와. 형님들 끌려 다 안으로.
나 도펠 안에 흔들게 내가.
네. 쭉 들어와 주세요.
재용이랑 나랑 도펠 안으로 그냥 흔들어.
들어와.
올베라잖아.
올베리아 이거 그냥 쭉 들어와. 올베리아 올베리아.
이런 날이 오네요.
그냥 안 쳐도 돼요. 그냥 쌈 싸먹어.
네, 이런 날이 오네요.
스톤 골렘 있어요. 스톤 골렘 있어요. 안에 아직.
베레라 올베리 사이 났다 이 새끼야.
네, 여러분 이런 날이 오네요.
자 올베르.
정리하시고 마무리해.
네,
자, 고생들 하셨어요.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넘지 말고 올베리아 넘지 말고 올베리아.
고생하셨습니다.